안녕하세요. 인테리어팀 조익현 팀장입니다. 벌써 2024년의 마지막인 12월이네요. 올 한 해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정말 바쁜 시간을 보냈지만 덕분에 다양한 매장을 소개할 수 있어 뿌듯한 한 해였답니다. 카페 만월경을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내년을 미리 준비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리모델링된 창동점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번 리모델링에서는 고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여러 가지 변화를 시도했는데요. 가장 큰 변화는 신규 커피 머신으로 교체하였습니다. 기존의 동양 머신 대신 만월경의 커피 머신을 도입해 더 깊고 맛있는 커피 맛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어요. 창동점에서는 기존 가구를 최대한 재사용하여 인테리어를 진행했어요. 변색된 벽면은 페인트 작업으로 새롭게 단장했고, 이염이 있던 바닥도 데코타일로 깔끔하게 교체했답니다. 또한 벽면과 창문 아래에는 템바보드 디자인을 추가하고 블루 컬러 포인트로 산뜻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이 템바보드는 벽 오염을 막아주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 효과를 줍니다. 입구에는 바 테이블을 설치해 풍경을 보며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혼자 여유를 즐기고 싶은 분들께 특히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창동점의 또 다른 특징은 2층 공간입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마치 어린 시절의 다락방 같은 아늑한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외부의 시선을 벗어나 조용히 작업하기 좋은 환경이에요. 2층 역시 블루 포인트 컬러와 우드톤 가구, 푹신한 의자로 편안한 분위기를 더했답니다. 그럼 새롭게 단장한 카페 만월경 창동점 어떠셨나요? 다락방 같은 이곳에서 따뜻한 커피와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